안녕하십니까. 한국지역고용연구소의 노대우 수석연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무더운 8월입니다. 휴가는 다녀왔는데 이 무더위가 쉽게 가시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항상 기력과 체력 든든히 챙기시면서 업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달의 신규 일자리 사업 모델 어김없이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떤 모델인지 자료를 보면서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달의 신규 일자리 사업 모델은 육아휴직 대체인력 동반근무 지원 사업입니다. 뭔가 이 육아휴직과 관련된 모델일 것 같은데 어떤 내용일까요? 이달의 신규 일자리 키워드는 예상했던 것처럼 육아휴직입니다. 사전적 정의를 보면 이제 만 8세 이하의 어린 자녀가 있는 근로자가 이제 유급으로 최대 1년간 휴직하는 제도고요. 이 육아휴직에 대해서 조금 오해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전적으로 뭐 기업에서 이 비용을 다 대야 되는 건 아니고 나라에서 이제 보조를 해주고 있는 또 육아휴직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자, 이런 육아휴직과 관련해 또 많은 개선책들이 또 많은 또 보완 정책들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뭐 경기도에서는 뭐 기간제가 아닌 정규직으로서 이런 대체자를 뽑는다. 이런 기사도 있고요. 그리고 서울에서는 이제 서울형 강소기업에는 육아휴직의 인건비를 최장 23개월까지 지원을 한다라고 하면서 어떤 서울에 있는 강소기업은 육아휴직도 지원 많이 넉넉하게 해드려요 라고 하는 그런 홍보와 광고를 이제 뿌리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러한 지원 정책에 모든 기업들이 다 포함되지는 않잖아요. 또 민간 기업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육아휴직은 또 그림의 떡이다. 특히나 뭐 남성 육아휴직에게는 더더욱 그럴 수 있다라고 하는 뉴스 기사가 있는데, 뭐 금융업계 같은 경우는 뭐 이용률이 10%밖에 안 된다라고 하면서 제일 저조한 업계라고 기사가 나기도 했고요. 아무래도 그랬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그 육아휴직을 쓰는 인력을 대체할 수 있는 인력을 딱 맞게 구하기가 아주 어렵기 때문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기존의 육아휴직을 써왔던 프로세스를 보면 위에 이제 회색으로 나와 있죠. 육아휴직을 신청을 합니다. 그럼 이제 대체 인력을 이제 모집을 해야겠죠. 그러면 대체 인력이 이제 오기 전에 먼저 기존의 육아휴직을 쓰는 인력은 뭐 문서나 아니면 동료에게 좀 업무 인계를 먼저 해주겠죠. 바톤 터치가 돼야 되다 보니까요. 그러면 동료는 그거를 또 잠시 인계를 받았다가 또 인수를 해줘야 되느라고 업무가 늘고, 또 그리고 이 새로 업무를 교체해야 되는 사람이 마주치는 일이 아주 시간이 적기 때문에 인수인계를 하는 데 있어서의 또 원활함이 작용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발생하는 어떤 그런 트러블이 있고요. 자, 대체 인력의 또 계약 기간을 잘 준수를 했는데 중간에 이 계약 기간을 또 깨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는데 그걸 또 좀 또 유연하게 넘어갔다고 치죠. 그러면 계약을 이제 종료하는 시점이 돼서 육아휴직을 썼던 사람이 복귀를 할 때 또 기존에 있었던 업무가 조금 발전되었거나 아니면 보완되었거나 달라졌던 부분이 있을 텐데, 그러면 대체 인력이 돌아오는 육아휴직자에게 그 부분을 서로 연결해 줘야 되는데 이 또한 바톤 터치가 서로 맞물려 가지 않다 보니까 다른 날에 오다 보니까 업무 인수인계가 또 잘 안 되는 문제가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그 육아휴직 대체인력 동반 근무 지원 사업을 통해서 이러한 애로사항들을 좀 해소해 보자라는 거죠. 자, 밑에 제안 방식을 보면 육아휴직을 신청하고 대체 인력을 모집하는 것까지는 똑같아요. 자, 그 다음 단계인 이 육아휴직자와 그 다음에 대체 인력자와 동반 근무할 수 있는 일을 둔다라는 겁니다. 뭐 짧게는 하루, 길게는 최대 5일까지 두는 거죠. 뭐 일주일 정도인데 뭐 주말 토요일, 일요일 빼면 5일 되겠죠? 자, 그렇게 똑같이 계약 기간을 채우고 마지막으로 대체 인력이 이제는 반대로 업무를 인계해 줘야 되잖아요. 그때도 이제 동반 근무를 해서 이러한 어떤 그 기존에 바뀌었던 업무들을, 그전에 진행됐던 내용들을 똑같이 이제 휴직을 복직하는 직원이 인수를 받도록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 육아휴직 제도를 통해서 좀 더 원활하게 회사의 업무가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거고, 그러면 물론 이제 계약직으로 썼던 그 대체 인력이 퇴사하는 것이 맞지만 이 직원 또한 그 기간 동안, 계약 기간 동안에 조직의 어떤 문화라든가 그 다음에 업무라는 거를 충분히 숙지를 했기 때문에 신규 채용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럼 지속 채용을 한다라든가 계약을 연장한다라든가 이제 그렇게 지원을 했을 때는 대체 인력 채용 시 고용 장려금, 그러니까 이제 축하금 같은 명목을 또 적용을 해서 지속적으로 채용이 될 수 있도록 한다 그러면 일자리 창출로도 연결된 부분이 될 수 있으니까 이러한 제도를 적극적으로 조금 활용할 수 있도록 모델을 만들어 본다면 어떨까 하고 제안드려 봅니다. 자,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업무 공백이 이제 최소화될 수 있겠죠. 예전엔 바톤 터치 방식이었는데 이제 동반근무라니까 좀 자연스럽게 넘어갈 거고, 대체 인력도 적응이 빨라질 거고, 그 다음에 복귀하는 것도 안정적으로 복귀하면서 뭐 추가 채용하면 일자리 창출까지, 이렇게 되면 육아휴직의 활성화, 기업 손실의 최소화, 그 다음에 기업의 생산성은 증가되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유발할 수 있는 기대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무더운 여름에 어디 누군가에게 묻기에는 불쾌지수가 많이 높죠. 바로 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 연구소에서 신속하고 빠르게 또 응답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에 더더욱 많은 일자리들, 그리고 더 많은 일자리 정책들이 우리의 삶을 좀 더 편리하고 또 그 다음에 더 높은 질로서 다가갈 수 있도록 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은 여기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달에 좀 더 새로운 신규 일자리 사업 모델을 발굴해서 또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력 잘 챙기시고 무더운 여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